오빠, 이번 크리스마스는 뭐예요?
크리스마스 땐 엠뷰 보면서 맛있는 거 먹어야죠.
음, 역시 크리스마스는 엠뷰죠. 여러분, 이번 크리스마스는 집에서 엠뷰와 함께
안전하고 따뜻하게 보내세요.
여러분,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laughs>
Hey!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아.
현승입니다.
반가워요.
어, 오늘은 특별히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진행이 되는데 과연 어떤 미션을 주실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번 미션은 뭐예요?
음, 오늘의 미션은 연말 파티룩입니다.
아, 연말 파티룩이에요. 오성급 호텔 펜트하우스? 근데 보통 연말 파티 작년에 해봤어요?
아니요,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저도 안 해봤어요. 어, 그럼 안 해본 사람끼리 연말 파티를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우리만의 연말 파티를 만드는 거지.
저희 색깔로?
네, 저희 색깔로.
아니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성급 호텔 펜트하우스에는 어떤 사람들이 파티를 할까요?
펜트하우스 하면 약간 그런 사람 아니에요?
주단태.
어, 약간 돈 많. <laughs> 이제 우리가 주단태 천서진이 되는 거예요?
음,
이야, 어렵다.
네, 평소에 너무 안 해본 스타일이다.
그니까 이거 평소에 우리가 진짜 전혀 그러니까 입어보지도 못한 스타일이니까 도전.
네. 네.
아, 야, 재밌겠다. 근데 나 이 오빠 수트 입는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근데 한번 해볼까요?
한 번 안 입어봤어요, 제가. 어, 잘 어울릴지 모르겠네요.
약간 완전 다른 사람으로 변신해서 오는 거 아니에요? 막 피디 언니 막 놀라가지고 리아야 왜 이렇게 예뻐? 막 이러는 거 아니에요? 리아야 왜 이렇게 예뻐? 막 이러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우리 한번 스타일링을 해보러 가볼까요? Let's go!
가보시죠. 너무 어색해요.
나도 어색해요.
몸이 불편해요. 안 입던 걸 입으니까.
어쩐지 굳어있더라. 살짝 이래. 근데 잘 어울린다.
괜찮나요?
어, 네, 되게 잘 어울리시, 어울리시네요.
제가 일단 이런 옷을 안 입어봐서 어떻게 매치를 해야 할까 많은 생각을 해보, 하다가 색깔에 좀 맞게 이너도 슈트에 좀 맞게 하면서 이런 코디를 한 것 같아요.
음. 해봤어. 아. 아, 그 근데 매치 정말 잘하셨는데요? 예쁘다. 아니, 색도 색 조화가 진짜 괜찮아요. 아, 근데 저거 신기하다. 저 진짜예요? 저 빠져요? 안 빠지겠죠?
안 맞아요.
막 연말 파티 같은 데 가면 막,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근데 저는 제가 저는 이렇게 입었잖아요. 이런 이 직, 그러니까 각이 져 있는 이런 약간 이런 카라 뭐 이런 거 잘 안 입어요. 막 이런 이런 이 막 보석 같은 거 박힌 거. 보석이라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돼 이거? 큐빅 그래. 그래 큐빅 같은 거를 제가 이런 거, 아, 이런 거.
아, 아무튼 제가 이런 거를 잘 안 입는단 말이죠. 근데 첫 시도였어요. 과연 내가 이런 걸 소화할 수 있을까 하고 고민 고민하다가 셋업 느낌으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괜찮죠?
근데 이런 모습을 처음 봤는데 되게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또 머리를 바꿔가지고
고마워요. 맞아요. 아, 근데 뭐 하고 오길 잘했다. 이 컨셉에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룩을 더 잘 소화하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고마워요.
매회 제 팔은 나만 하진 않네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희가 첫 번째 착장을 이렇게 골라봤습니다. 자, 이제 우리 다음 착장을 입으러 가볼까요?
가보시죠.
갑시다. 한번 가보자!
On the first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a partridge in a pear tree. On the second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two turtle doves and a partridge in a pear tree. On the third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three French hens.
이번 룩은 어떻게 입으셨나요?
저 이번 룩은 살짝 지금 살짝 제 말투로 봐도 알겠지만 도도한 여, 여자? 약간 느낌을 살짝 줬어요. Young and rich 느낌으로 제가 어린 나이에 성공한 사업가 느낌으로 제가 한번 이렇게 꾸며봤는데 어때요?
아, young and rich가 막 young이 아, 아 저는 사모님이 걸어 나오셨죠.
영. 영. 왜 그러실까요? 정말 못됐네요. 못됐네요.
<laughs> 어, 저는 일단 그 전 룩이랑 좀 비슷하긴 한데 좀 달라요.
맞아요.
수트 자체가 전 룩보다 좀 더 밝고 선이 없죠. 좀 더 깔끔하게.
음, 음.
그래서 제가 또 베이지 톤에 빠져가지고 아시죠?
음, 그럼요.
안에 이너로 베이지 톤으로 매치해봤어요.
정말 잘 어울리세요. 아니, 진심이에요.
말투가 음, 네, 감사합니다.
정말 잘 어울리세요. 아, 그리고 그게 없네요. 포켓에 그 휴지, 아닌데, 아닌데.
휴지, 휴지.
단어 선택을 잘못했네요.
음,
뭐라고 하죠?
행거칩이요.
네, 맞아요.
네.
그거요. 그럼 우리 이제 마지막인가요, 이제? 다음으로 고! 뭐 입지? 뭐 입지?
Christmas is coming. The snowflakes will be falling. It's the most wonderful time of year. So hang up your stockings, put the tinsel on the tree, because Christmas is coming, my dear. It's the only time of
그 전 수트보다 이게 좀 더 스판이 있더라고요.
있어요? 어쩐지 되게 편하게 앉아있어.
네, 너무 편안하고 마음에 안정이 갑니다.
음. 아, 되게 편해 보이세요.
네. 그리고 안에 입은 이 니트가 전 거랑 다르게 카라도 있거든요.
음, 그러네.
네, 너무 round neck으로 입으면 무난한데 너무 무난해질까 봐, 예, 이렇게 매치해봤습니다.
음. 아, 살짝 포인트로? 오, 포인트를 잘 살리네요. 아, 근데 지금까지 입은 수트 중에서 약간 이 수트가 제일 좀 뭔가 나이에 맞는 그런? 좀 약간 영해 보이는 수트?
음,
잘 어울리세요. 너무 잘 어울리세요. 저는 말이죠. 제가 이번에는 좀 약간 아까는 살짝 블랙, 화이트 이런 계열이 있는데 제가 한번 좀 완전 다른 색을 도전을 해봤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 포인트에 이 단추들이 좀 포인트예요. 그냥 나 근데 단추 없다고 생각하면 되게 밋밋할 수도 있잖아요. 단추 있으니까 되게 포인트 되지 않아요? 네, 저희가 오늘 완전 색다른 옷을 입어봤잖아요. 어때요?
제 몸에는 익숙하진 않았는데 입었을 때 근데 입고 나니까 또 괜찮은 것 같아서 행사가 있거나 중요한 일이 있으면 좀 시도해봐도 좋을 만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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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리아 씨는요?
좋아요. 저요? 아, 되게 약간 이게 옷을 약간 이렇게 입으니까 되게 약간 살짝 좀 자신감도 좀 생기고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살짝 드는데 맨날 막 트레이닝복 입고 맨날 힙하게 입고 다니다가 살짝 이렇게 입으니까 되게 자세도 고쳐지는 것 같아요. 너무 이쁘네요. <laughs> 마음에 들어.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저희가 십이월 삼십일일 오성급 호텔 펜트하우스에서 굿바이 이공이일 파티 룩을 입어보았습니다.
저와 리아의 스타일링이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어, 이제 잘하시네요? <laughs> 어, 이제 잘하는데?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아.
현승입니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오늘 도대체 무슨 컨셉이신 거죠?
아, 저 오늘 좀 약간 되게 청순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의 컨셉은 살짝 청순, 큐티, 어, 살짝 섹시도 들어가 있고 살짝 어, 그런 느낌을 해서 좀 차분한 컨셉을 한번 잡아봤어요. 얼굴은 왜 가리시죠? 어때요? 이런 컨셉?
어.
사람 얼굴 보고 웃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 미션은 뭐예요?
<laughs>
하지 말까요? <laughs> 그냥 원래대로 할까요? 이번 미션 뭐예요, 오빠? 연말 파티로?
음.
티피오? 와우! 십이월 삼십일일. 와, 티피오가 뭐예요? <laughs> 뭐 어쩌자고! 헤이! 뭐 어쩌자고!
어.
헤이!
어.